Hello. 카톡이 오다니 무슨 소리입니까? 유튜브에서 카톡으로 알람이 간다고? 여튼 반갑습니다. 오늘 또 할 게 없어요. 방송 안 켜려다가 안 켜면 또 힝치님 슬퍼할까봐 켰습니다. 저기 우리 인식님하고 힝치님, 내 방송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이잖아. 인식님 왜 안 와? 어떻게 가게는 어떻게 팔렸어요? 소식이 없나? 보자. 아, 작업 하드에 아직 970기가의 자리가 있는데 다 못 채우고 끝날 것 같네요. 아직 안 나감. 보러 오는 사람도 없나?
권리금 얼마입니까? 22년, 3년, 4년, 5년. 휴, 시간 잘 간다. <laughs> 나 저거 권리금 왜 3천인지 안다. 알 것 같아. 하지만 말하진 않겠습니다. 그래, 그거 안 받으면 안 돼. 받아야 돼. 그쵸? 권리금 받으면 저 메론 하나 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뭐냐 이게. 나 기름값이에요? 에어컨, 저거 국화빵 굽는 기계. 진짜 나중에 너무너무 안 팔리면은 제가 인수할까요? 제가 인수해가지고 대전에서 한번 국화빵 붐을 일으켜볼까? 대신 좀 아는 사이니까 3천 빼주세요. 권리금 빼주세요. 월세만 제가 낼게요. 그리고 행진님 그만두고 나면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 제가 인수하고 행진님이 일하는 걸로. 오케이? 제가 월급 줄게요. 월급 외에 남는 돈 다 냈고. <laughs> 왜요? 내가 2배, 10배 벌게 해줄게요. 근데 그래봐야 월급만 가져감. <laughs> 알겠어요 했는데 <laughs> 변한 건 하나도 없이 중간에 나만 돈 뜯어가고 행진님 계속 일하고 있어. 근데 내가 영업 잘해가지고 막, 잘 팔아가지고 광고 잘해가지고 막 잘 팔리잖아? 그럼 더 짜증나. <laughs> 일은 졸라 힘들고. <laughs> 그래서 장사가 힘든 겁니다. 사업, 장사. 사람들이 대부분 장사 이렇게 준비하고 시작하는 사람들 착각하는 게 뭐냐 하면 아, 월급쟁이보단 낫겠지. 아, 너무 잘 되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잘 되는 생각밖에 안 해. 사실은 그 장사 그 성공 자주 시키는 그 자수성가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장사 사업은 디폴트가 기본값이 망하는 거래요. 투자한 돈 싹 다 말아먹고 빚쟁이 안 되면 다행이다. 이게 기본이래요. 뭘 하든지 간에. 10번 하면 한 8번, 9번이 그 상태래요. 근데 이제 한 번 딱 두 번 성공하면은 모든 걸 이제 갈아엎을 정도의 성공을 맛볼 수 있는 거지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. 그래서 망한다는 걸 뭔가 이렇게 생각해두고 염두에 두고 쫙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, 그렇다고 흰찌님이 망했다는 건 아니고 때려 부수지 마요. 그거 안 되면은 나눠서 팔아요. 나눠서 팔고 공실 상태로 만들어 두면은 오히려 그 가게 보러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왜냐하면 괜히 그 카페 하기 싫고 거기 만약에 미용실이나 아니면 뭐 네일샵 차리고 싶은데 그 공간이 딱 좋잖아. 조그맣게. 그런데 카페에 기물이 다 있으니까 그거를 인수해가지고 카페를 할 사람이 나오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다 그냥 안에 인테리어하고 전부 다 이렇게 막 포스게 하고 다 따로 팔아야 돼. 다 따로 팔아가지고 공실 상태로 비워두고 하면은 오히려 더 잘 나가지 않을까. 마지막에 최후의 방법은. 옛날에 우리 집 식당 할 때도 식당 전체를 인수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지. 결국에는 뭐 냉장고 따로, 기물 따로, 화구 다 따로, 의자, 책상 따로. 그렇게 따지고 보니까 우리 부모님도 다 망했네. 문방구에 처음엔 뭐였지? 처음에 사격장, 내 아기 때 사격장 열었다가 망했겠죠. 자세한 이야기 못 들었지만 망했으니까 딴 거 했겠지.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울산 넘어와서 일하고 하다가 또 뭐 결국엔 돈 이것저것 끌어모아서 그 다음 문방구, 그것도 뭐 잘 되진 않은 것 같아. 망한 건 아닌데 여하튼 하다 안 돼서 식당. 식당은 좀 잘 됐지. 제법 잘 됐어요.
그래, 그건 망한 건 아닌데. 근데 그걸로 성공했으면 계속 해야 되는데, 그죠? 힘들기도 하고, 여하튼 그것도 그냥 끝나고, 그 다음 노래방. 노래방은 폭망. 노래방 망한 다음에는 이제 뭘 할 여력이 없는 거야. 돈을 다 써버렸어. 근데 다행히 노래방 딱 하고 망할 때쯤에 저하고 형하고 다 군대를 가버렸어. 돈 들 게 없어. 엄마 아빠 이제 앞가림만 하면 돼. 그래서 장사 안 하고 아버지 어머니 따로 이렇게 여기저기 직장 다니시면서, 그 다음에 또 식당 하셨고, 분식집 조그만 거. 괜히 그거 해가지고 또 괜히 고생만 하다가 또, 아휴. 그러다 마지막에는 장사 안 하고 일 봐주러 다니시고. 말하고 보니까 되게 힘들게 사셨네. 안 들어오려도 한 명 있길래 억지로 들어옴. 너무 고맙고요. <laughs> 나 그렇게 따지면 나 방송 안 하려다가 억지로 한 건데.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나, 그쵸, 츤데레다. 아휴, 안 올랬는데 왔다. 안 할래는데 했다. 한 명이 안타까워서. 유튜브님 오시자마자 흰찌님 나갔어요. 지금 듣다 짜증나서 나갔어요. 동시 시청자도 한 명입니다. 그래, 나도 오늘 방송 안 켜려다가 바톤 터치 한 거야. <laughs> 흰찌님 언제 나가야 되나 막 각 재고 있다가 유튜브님 채팅 치는 거 보고 내려 나간 거야. 아, 다행이다 이러면서. 이 유튜브님마저 나가버리면 나는 진짜 유튜브 삭제한다 진짜. 나가지 마세요. 아, 이제 열받. 다 지워버릴 거야. 유튜브 불질러 버릴 거야. 농담이고요. <laughs> 아니요, 안 돼. 안 돼. 안 돼. 가지마. 멈춰요. 그냥 제가 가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지금 운동하고 와서 피곤해가지고 방송 켜기 싫었는데 여러분과 약속으로 방송을 켠 거라 가지고, 그래서 오늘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독방 한 달 사이. 나 잘할 것 같은데. 그러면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, 다음 주 화요일에는 과연 포토샵 하는 이 채널은 무언가 일이 있을 것인가 기대해 주시고. 일이 엄청 몰려요? 근데 부럽지는 않네. <laughs> 일이 없어가지고 좀 불안하긴 한데 일이 엄청 많아요 하니까 그게 부럽지는 않아. 무슨 마인드지? 그쵸. 30분째.
저한테 연락이 온다고요? 그래, 천천히 오지 않겠나? 근데 일 지금 약간 예약된 게 있긴 있어요. 그냥 결국엔 또 일 계속 할 것 같아. 잠깐 이렇게 소강 상태. delay 되고, 원래 지금 일해야 되는 게 delay 된 것도 있어가지고. 그래, 감사합니다. 유튜브님. 안녕히 주무시고. 유튜브님 밖에 없네. 인식님 또 오면 또 섭섭해한다. 빨리 끝내야겠습니다. 다들, 아니 너만, 유튜브의 모든 사용자에게님만 안녕히 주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기성님 늦었어. 탈락. 방송 끝.